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가 간암 관련해서 세계 저명 석학인 가산 아부알파 교수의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기대감이 있다는 인터뷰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시간외 주가가 이제 32,000원대 안착을 했습니다. 다음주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 흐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0.2% 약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다우 선물은 0.06, S&P 선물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0.66% 거의 뭐 이 소폭의 어떤 보합세 흐름이고요. 중소형 중심의 러셀 2000 선물 같은 경우에는 0.14% 강보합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가운데 이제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12월 달 CPI 지표인데요. 자, 작년에 공격적인 어떤 금리 인상으로 이 물가 관련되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했던 연준 입장에서 12월 달 CPI가 6% 중반 정도가 기록하면서 연준이 이제 매파적인 어떤 입장에서 인사들도 이제 공격적인 금리 인상은 이제 끝나간다, 이런 어떤 훈훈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장의 어떤 긍정적인 어떤 분위기가 있었는데요. 이 연준이 이제 타켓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이제 율이 2%인데 향후에는 3%대가 새로운 2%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어떤 기사들도 나오고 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지속적인 이제 상승을 하기 전에 추가적인 어떤 이제 한 10% 하락을 뭐 할 수도 있는 어떤 주식 뭐 이런 어떤 내용들도 있습니다. 결국 이제 헤드라인에는 지금 연준에 대한 이야기들이 대부분 있죠. 굉장히 이제 우호적인 어떤 리포터의 어떤 CPI 지표가 나왔습니다만 좀 엇갈리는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오늘 어떤 이제 미증시 흐름을 본다면 다음 주에 이 부분들이 이어질지 여부도 알 수 있는 어떤 흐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시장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개인들이 이제 거래소에서는 대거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들이 이제 기관과 더불어서 거래소에서는 매수를 했습니다. 선물에서는 외국인들이 좀 소폭 매수를 해줬고요. 근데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 기관들은 이제 매도를 좀 해주면서 장중에 이제 뭐 코스닥은 좀 마이너스권에 있다가 오후장에 이제 0.14% 강보합세로 플러스권으로 만들어서 끝났죠. 개인들은 이제 코스닥 쪽에서 매수를 했고, 원달러 환율 자체는 이제 4원 50전 정도 빠져서 1240원대를 계속 이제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상승 종목이 코스피에서는 이제 하락 종목 수보다 한 200여 개 정도 많았고요. 코스닥 쪽에서는 한 200여 개 정도 많았습니다만 좀 등락을 하는 어떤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HLB 관련 이제 주가를 보게 되면 이번 주 내내 이제 21이평을 지지를 하면서 윗단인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좀 저항대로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시간에서는 50원 정도 올라서 32,000원대. 자, 32,000원대는 이제 34,000원대와 30,000원대의 중간값, 미디언 값이죠. 그래서 34,000원대를 넘어가게 되면 다운그레이드 된 이제 박스권이 한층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34,000원대 위로 올라가야 이제 40,000원대 round number 가격까지 볼 수 있는 어떤 그 기술적인 위치대인데요. 이번 주에는 이제 이런 부분을 못했습니다만 종가상으로 32,000원대를 잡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양봉과 더불어서 이 34,000원대의 어떤 공략들을 다음 주에 할 수 있는 어떤 위치까지는 일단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조금 이제 늘면서 이제 어떤 흐름을 보여주느냐가 다음 주 이제 주간 단위에서 그리고 이제 밴드 볼린저 밴드 tagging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하면 거래량의 증가와 더불어서 추세적인 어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여부가 다음 주 또 결정될 수 있는 또 자리니까 이 부분 좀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현물 부분에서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조금 매도를 했고 개인들이 어제에 이어서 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는 좀 매도가 나오는 어떤 흐름이었고요. 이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은 전일보다는 조금 이제 매매 비중에서 좀 증가되는 어떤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이제 이번 주간 내내 이제 지난주에 양봉 이후에 뭐 떨어지기보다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들은 추세 강도 지표를 나타내는 ADX 지표 자체가 일단 고개를 좀 내고 있죠. 이게 완연하게 올라가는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50 정도 위로 올라가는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겠죠. 작년에 이제 주가가 좀 급등했을 때 뭐 9월 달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당시는 이제 단기로 올라갔다 했고 어느 정도 이제 좀 강세를 보여주는 것들이 이제 8월 달에 이제 이렇게 51로 올라갔던 모습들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5월 달에도 이제 급등할 때 이렇게 이제 52로 올라갔던 이런 어떤 흐름들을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 강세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런 흐름이 조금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변동성 지표인 slow stochastic 같은 경우에는 이 양봉 이후에 이제 좀 단기 가열권에 조금 이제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이 이번 주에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어느 정도 이제 완화를 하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좀 선도했던 이제 뭐 테라피틱스라든지 글로벌이라든지 요런 종목들은 테라피틱스는 오늘도 좀 밑꼬리가 조금 나오면서 나쁘지 않은 흐름들을 계속 이제 이어갔던 모습을 보였죠. 오늘 이제 기사로 나왔던 부분들 좀 살펴봐 드리면요.
이 가산 아부알파 교수는 상당히 좀 유명합니다. 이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과거에 이제 국내에서도 이제 바이엘의 이제 넥사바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국내에도 뭐 방문한 경험이 있고요. 바이엘의 이제 넥사바라든지 일본의 에자이아, 미국의 이제 머크사의 렌미바, 그 뒤에 이제 뭐 임핀지라든지 간암 관련되는 이제 항암제가 나올 때마다 가산 아부알파 교수의 어떤 코멘트가 뭐 계속 나왔고요. 예, 국내에서는 이제 신라젠의 펙사벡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이분이 이제 데이터 모니터링 위원장을 뭐 할 만큼 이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뭐 세계적인 어떤 권위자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HLB 관련해서 리보세라닙 생존기간 획기적 개선 관련해서 매우 긍정적이라는 것을 타케티드 온콜로지와 인터뷰에서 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병용한 어떤 결과가 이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유일하게 가장 생존기간 OS 값이 22개월이 나왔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치료 옵션 자체가 간암은 뭐 이 여섯 번째로 이제 간암 관련해서 많이 발생하고 이 사망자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데 대비해서 사실 치료 옵션이 좀 낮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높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OS 값 자체가 이 22개월이라는 부분과 PFS 값도 이 5.6개월 정도 나왔고 ORR 값도 이 높아서 인종이라든지 발병 원인에 상관없이 높은 치료 효능과 안전성을 이제 확인했기 때문에 이런 어떤 부분들이 이제 NDA와 이제 허가 어떤 기대감과 이후에 어떤 치료 옵션으로도 현재 어떤 치료진에서 상당히 좀 기대감이 있다는 이런 표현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9월 달에 이제 에스모 학회 때도 이제 이후에도 뭐 스티브 첸 같은 교수도 실제 의료진에서 상당히 이제 이 처방이 기다려진다 이렇게 소감을 이제 밝힌 바가 있었죠. 최근에 이제 HLB NDA 신청 과정도 작년 10월 달에 이제 pre-NDA 미팅을 이후에 제출에 문제가 없다 그렇게 답변을 하고 지금 이제 1월 달에도 이 생물학적 동등성 관련된 입증하는 등 이 관련 절차가 좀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신약 성공을 확신하고 있다 이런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는데 계속 이제 뭐 2월달 3월달 내에 그 NDA 신청 과정을 빠르게 마무리해서 신청까지 넣는 과정까지 빠르게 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와 관련된 기사들이 이제 오전장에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HLB 파트너사 이제 인셉티아가 이제 이 아필리아 이 난소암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스위스에서 이제 이 판매 신청이 철회됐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뭐 다른 이제 유럽 지역의 아필리아 판매하고는 뭐 영향을 주지 않는 어떤 부분인데 뭐 호재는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필리아는 이제 EMA하고 영국 쪽에서 이제 치료제를 허가를 받아 있는 상태고, 작년에 이제 독일에서 출시를 하고 영국 판매도 이제 준비 중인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제 좀 급등을 했던 이제 테라퓨틱스가 이 overhang 이슈는 좀 있습니다. 15억 정도 규모니까 14만 주 정도의 전환 청구권이 행사가 되었는데요. 2월 2일에 이제 이 물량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만원대 이제 초반이니까 지금 이제 13,000원대, 14,000원대 사이니까 차익 실현이 뭐 가능한 어떤 이제 물량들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2월 달에 HLB 그룹주들은 이런 이제 10이라든지 BW 관련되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항상 overhang 이슈들도 계속 이제 따른다는 부분들을 인지를 하셔야 되겠죠. 아무튼 이제 전반적으로 이번 주 흐름 자체는 뭐 크게 오르진 않았습니다만 이 작년 10월달 이후 여덟 번째 만에 이제 21평선에서 올라와서 안착을 하는 흐름들을 지금 이번 주에 좀 확인해 줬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좀 뚫으면서 윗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34,000원대 종가로 확인할 수 있는 이 박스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위치까지 갈 수 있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박스권 자체가 지금 뭐 5만원대 이 가격이 있고, 그 다음에 뭐 45,000원대 이 4만원, 그래서 요 어떤 가격대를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이제 34,000원대 어떤 이 박스권을 올라가는 어떤 교두보를 다음 주에 만드는지를 확인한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